안녕하세요. 민키의 유튜브입니다. 네, 오늘은요, 어, 우유맛 막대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볼 거예요. 아주 아주 간단하게 만들 거니까 어려울 건 한 개도 없습니다. 그러면 만들러 가볼까요? 네, 이렇게 왔고요. 이런 것처럼 이제는 막대기를 만들어 볼 거예요. 아이고, 아, 이런 이쑤시개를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맞게, 아이고, 이렇게 안 되지? 됐다. 이렇게 잘라주었고요. 어, 여기 끝에 부분이 어, 뾰족하기 때문에 사포로 얘를 갈아볼게요. 양쪽 다 한번 갈아볼 거예요. 네, 이렇게 갈아주었고요. 그러면 이제 우유 맛이기 때문에 흰색을 이용할 거예요. 그러면 흰색 점토를 조금 떼어줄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 뚜껑을 닫아서 자리에다가 두, 둡니다. 그리고 얘를 동글동글하게 해서 얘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만들어 주었고요. 그리고 나서 얘를 먼저 이렇게 일직선으로 한, 한번 잘라준 다음에 또 옆쪽에도 한번 잘라줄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옆쪽으로 이용해서 조금 다듬어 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얘도 싹둑, 그리고 얘도 싹둑 잘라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알맞게 잘라줄게요. 그리고 여기 윗부분이 될 것은 칼을 이용해서 다, 라운드로 다듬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됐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 막대기에다가 얘를 한번 꽂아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꽂았는데 모습이 엉터리엉터리죠?